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지난 4월 22일은 지구의 날이었죠. 그렇다면 다가오는 5월 22일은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생물다양성의 날입니다. 생물다양성의 날은 산업혁명 이후 생물종 감소와 생태계 파괴가 가속화됨에 따라 생물다양성 보전의 필요성과 경제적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제정됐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생물의 보존과 관리를 위해 생물종 다양성 문제에 대한 인식 변화와 해결책 마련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물 다양성을 주제로 환경운동연합 맹지연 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희가 지금 생물 다양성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먼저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생물 다양성이란 먹이 그물, 먹이 사슬, 그리고 생태 피라미드를 포괄하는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전자나 생물종이 생태계에 있어서 단순히 어떤 특정 생물의 양이 많음이 아니라요. 유전적인 다양성과 질적으로도 풍부해서 건강한 생태계를 이룰 수 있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기술의 발달과 함께 인간들의 생물자원의 남용으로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상에는 약 1억 종의 생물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170만 종이 확인되었지만 과학자들은 50년 이내에 전체의 4분의 1인 약 43만 종이 소멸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매립이나 벌목 같은 과도한 산림훼손과 바다 자원의 채취, 간척 등의 개발 행위를 꼽고 있습니다.
네, 전체의 4분의 1이 소멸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생물 다양성을 나타내는 환경 위기 시계라는 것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위험도를 좀 나타내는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환경 위기 시계는 전 세계의 환경 파괴에 대한 위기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예.
일본의 아사히글래스 재단이 리우 환경회의가 열린 1992년부터 전 세계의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비정부기구, 그리고 학계, 기업 등의 환경 전문가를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를 발표해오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환경위기 시계입니다.
예.
환경위기 시계가 12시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매우 위험한 상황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환경위기 시계가 0시부터 3시 사이이면 불안하지 않다는 의미이고요. 3시부터 6시 사이는 조금 불안하고, 그리고 6시부터 9시 사이는 꽤 불안하고, 그리고 9시부터 12시 사이는 매우 불안한 상태를 뜻합니다. 2014년에는 155개국의 2,300여 명이 응답한 결과 9시 27분으로 환경위기 시계가 나타났습니다. 내용을 보면 기후변화가 1위, 2위는 오염, 3위는 생물다양성의 심각성 순위가 매겨졌고요. 우리나라의 환경위기 시계는 생물다양성의 경우에는 9시 54분으로 전 세계의 위기보다 더욱 심각하게 나타났습니다.
네, 12시 기준으로 9시 54분 굉장히 매우 위험 단계지 않습니까?
예.
정말 심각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특정 생물종을 통해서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다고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어떤 거죠?
네. 사이언스 총설 논문에 따르면은 늑대와 해달은 식물의 탄소 저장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1995년 미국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예를 들겠는데요.
예.
회색 늑대를 복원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회색 늑대를 복원했더니 늑대의 먹이인 엘크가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사슴이 뜯어먹어서 자라지 못했던 식물들이 무성해지는 생태계의 연쇄적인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늑대가 사냥하고 남긴 사슴의 사체가 늘어나자 회색곰부터 까치까지 사체를 먹는 동물들이 먹이가 늘어난 셈이 되고요. 그리고 사슴이 뜯어먹어 자랄 틈이 없었던 식물의 양이 증가하면서 저장하는 탄소의 양을 늘려서 기후변화를 완화하고 이로 인해 이상기후 영향을 완화하는 역할까지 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필립 모앗이 쓴 울지 않는 늑대라는 책에서도 북미 늑대를 통해서 생물 다양성을 생각해보게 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 책은 캐나다의 누나부트 준주의 키웨이틴 남동부하고 매니토바 북부 지역에서 늑대 가족을 관찰한 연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모피 상인들이 수천 마리의 순록을 죽이면서 순록의 수가 급감하자 책임을 바로 늑대의 무자비한 사냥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늑대를 유해동물로 지정하게 했고, 그리고 늑대를 잡아오면 장려금을 주는 제도를 시행하게 됐는데요. 사냥꾼들이 포상금에 혈안이 되어 어린 늑대까지 죽여서 개체수가 아주 급감하게 됐던 연구 사례입니다. 하지만 그 연구 결과 늑대는 꼭 필요할 때만 순록을 사냥하고, 그리고 먹이가 완전히 끊어져서 배가 고픈 경우가 아니라면은 살상을 하지 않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냥을 하기 전에 여러 방식으로 순록을 테스트해서요, 병에 걸렸거나 상처가 많은 약한 순록들을 사냥하기 때문에 그런 약한 순록을 제외시키고 튼튼한 순록의 개체수를 보존시켜주는 그런 유익한 측면이 있다는 것을 밝혀내기도 했습니다.
네. 이 생물 다양성의 보존이 중요해지면서 국가 생물자원 분쟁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생물 자원하고 그 종자 보유에 관한 건으로 세계적으로 그 종자 확보를 둘러싼 노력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먼저 그 아프리카의 나미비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부시맨이라는 이름의 영화가 있었죠.
예.
부시맨은 바로 나미비아와 그리고 보츠와나 사이에 칼라하리 사막에 거주하는 샌 부족으로 전통적으로 수렵 생활을 하는 부시맨의 예약인데요. 이 부족은 오랜 사냥 기간 중에 배고프고 그리고 갈증이 나는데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선인장과 식물인 후디아를 섭취하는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국의 생명공학회사와 그리고 제약회사에서 이 후디아의 식욕 억제 성분을 알아내고 다이어트 약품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서 원소유자인 부시맨과 법적 분쟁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결과 판매 이익금의 6%를 부시맨에게 지급을 하라는 그런 결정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례로 신종플루 치료약인 타미플루인데요.
예.
그 타미플루의 원료인 팔각회향은 원산지가 중국산입니다. 그런데 스위스 제약회사 로슈사가 이용을 했죠. 하지만 타미플루가 2009년에 매출이 3조 원을 넘었지만 중국의 이익 공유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경우도 생물 유전자원의 약 70%를 수입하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로열티를 5%로 산정해서 지급한다고 가정하면은 연간 5,100억 원의 정도를 내야 하는데요. 일례로 한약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한약재가 중국산이라 심각한 문제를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렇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생물 다양성 협약을 좀 통해서 문제를 논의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앞서 사례로 소개한 부분도 생물 다양성 협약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2010년 나고야 의정서에 따라서 다른 나라의 생물 자원을 이용해서 약이나 화장품 등을 만들어서 이익을 얻으면 원산지와 그 국가에 대해서 이익을 공유해야 한다는 조항에 의거해서 이행되는 상황입니다. 생물다양성 협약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종을 보호하기 위한 국제협약으로 기후변화 협약 그리고 사막화 방지 협약과 더불어 리우의 3대 환경협약 중에 하나입니다. 1992년 6월 브라질 리우 유엔 환경개발회의에 의해서 채택되었고요. 1993년 12월 29일부터 발효되었죠. 194개의 가입국 중에서 우리나라는 1994년 10월에 154번째로 가입했고요. 1995년 1월부터 발효되었습니다. 멸종위기종의 관리 외에 서식지 보호를 위해서 보호지역을 확대하고 오염원을 관리한다든지, 그리고 전통 지식을 보호하고 재원을 확충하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농업과 어업, 그리고 국가 생물 다양성 전략을 수립하는 것, 그리고 이해관계자의 인식 제고 등 다양한 부분에 관련해서 생물 다양성을 지키기 위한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국제적인 분쟁까지 최근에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활발한 교류를 통해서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